네가 남자 문제가 있구나.
대박! <laughs> 맞아요. 제가 남친이 있거든요. 근데 얘가 요즘 말대꾸하고 어, 막 화만 내고 이래가지고 다른 여자 생긴 거 아닌가 궁금해가지고요.
어, 어, 음흠, 음흠, 음흠.
어.
온다 온다 온다. 오, 네, 제발, 제발.
너를 보면
남친, 티라미수케.
네. 제 남친.
티라미수.
이 남친 티라미수케. 언니는 딱 보니까 남친이랑 재질이 안 맞아.
튀어서 재질.
자기 어 부적 하나 써야겠는데?
네, 부적. 어, 좋아요, 좋아요, 부적.
이백 있어?